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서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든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명한 베드로의 부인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본격적인 재판에 앞서서 주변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상황과 심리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 장면들을 매우 회화적으로 그림 보듯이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현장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 됩니다. 오늘은 주변 인물들의 입장에서 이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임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안은 명문 목회자 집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들 중 4명이 제사장이며 그의 사위가 현재 대제사장인 가야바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군인들이 예수를 잡아서 데려간 곳이 안나스라는 겁니다. 13장입니다. 13절입니다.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안나스는 전임 대제사장이고 현재 대제사장은 가야바입니다. 그런데 왜 군인들이 예수를 결박하여 안나스에게 데려간 것일까요? 대제사장이 물러났어도 사위가 대제사장이니 아직도 권력에 힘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제사장이 아닌 전임 대제사장인 안나스에게 데려간 것일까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종신직으로 알고 있는데 왜 그가 물러나 있는 것일까요? 학자들이 추정하기를 안나스는 로마 권력에 미운 털이 박혀 쫓겨나 그래서 자신을 대신할 자를 급하게 대제사장으로 세운 것입니다. 세상 말로 바지 대제사장을 자신의 사위로 세운 것입니다. 당시 종교 권력은 로마의 권력에 로마에게 적극적으로 협조했기 때문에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었고 언제든 입맛에 맞지 않으면 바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안나스가 권력을 잡고 있음을 지금 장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전임 안나스나 현직 가야바도 대제사장으로서의 정통성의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사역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권력과 편법 또는 뇌물로 유지되는 것은 그만큼 종교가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며, 신문할 자격이 없는 자가 예수를 신문함으로 그들의 신문 자체가 불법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타락한 자신들이 주님께 고백하며 자신의 죄를 뉘우쳐야 할 상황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자 그의 뒤를 따라가던 두 명의 제자가 있으니 한 명은 베드로이고 다른 한 명은 사도 요한이라 추정합니다. 추정이라 하는 이유는 명시적으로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15절을 읽어드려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학자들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합니다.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고 본문에 나와 있는데 이 제자는 누구일까? 뭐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죠. 그게 좀 재미가 있고 또 뭐 그런가 봅니다. 근데 이것이 아는 사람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안면이 있거나 뭐 친분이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친척을 뜻한다고 봐서, 친척으로 뜻한다 봐서 여러 정황상 사도 요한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의 어머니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자매지간이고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도 친척간인데 엘리사벳의 남편 사가랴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므로 그 가운데 어떤 연결점이 있으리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의 뜰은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데 사도 요한으로 추정되는 제자의 도움으로 베드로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들어갈 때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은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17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러니까 문 지키는 여종, 말 그대로 뭐 무슨 가드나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문을 열어주는 종인데 그의 질문에 베드로는 예수를 부정한 것입니다. 만약 그 여종에게 베드로가 그렇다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인데 말입니다. 질문에 쓰인 의문불명사 그 헬라어 메는 약간의 심증은 있으나 아닐 것이라 가정하여 질문할 때 쓰는 단어로서 그녀는 그냥 신분 확인 차원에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단순히 궁금증으로 물어본 질문에 베드로가 화들짝 놀라 예수를 부정한 겁니다. 혹시 예수님 제자 아니세요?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의 어떤 질문인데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에 베드로는 뜰에서 종들과 함께 숯불 곁에서 추위를 녹이게 됩니다. 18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가 함께 서서 쬐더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이 기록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숯불이 아닌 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부활하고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나아가 숯불 앞에서 만난 것을 염두에 두고 이 단어도, 헬라어 단어도 이 숯불이란 그 의미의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대제사장의 종들과 더불어 숯불에 둘러앉아 예수를 배신하는 상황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과거의 잘못을 연상시키며 그 과정들 회복시키는 상황이 묘하게 대조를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도 이 불 앞에 쬐는 장면인데 그 헬라어 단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단어는 나중에 21장에 나오는 그 숯불이랑 같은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그 장면들을 묘하게 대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의 심정은 정말 복잡할 것입니다. 자신의 신변이 걱정이 되어 예수의 제자라고 사실을 숨기는 그 동시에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의 운명이 걱정되어 멀리 가지도 못하고 대제사장 뜰에서 서성이는 혼란하고 불안한 심리 가운데 일면식도 없는 이 종들 속에서 자신을 숨기고 있는 모습이 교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장면을 매우 회화적으로 그려서 그곳에 없었던 우리들조차도 그 장면이 눈에 보는 듯이 그려집니다. 바깥과 대제사장 뜰, 그리고 그 사이에 경계를 이루는 문과 대제사장 뜰 안으로 들어가려면 예수를 부정해야 하고 모르는 사람들 틈에서 자신의 존재를 숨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네 일상과 너무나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대로 사는 것과 말씀대로 사는 것은 명확한 명확한 구분과 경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저곳으로 넘어가려면 부정을 해야만 합니다. 세상에서 주님 안으로 들어가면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주님 안에서 세상으로 나가려면 예수를 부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참 믿으신 예수가 아닌 한 줌의 불을 쬐기 위해 무리 속에 들어가 무존재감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끔은 정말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무리 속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무명한 자가 아닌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죽은 자 같지 않다는, 살아있는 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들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잡혀온 예수를 안나스가 신문하는데, 신문의 내용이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것과 또 당신 예수가 주장하는 바를 물어보게 됩니다. 19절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그러나 해명을 통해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필요가 없었던 예수님은 그에게 퉁명스럽게 말하며 내가 비밀로 무엇을 하고 있거나 숨기는 것이 전혀 없으니 내게 말씀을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슨 이야기를 할지라도 제목을 붙여 죽이려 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말도 소용이 없고 더 중요한 것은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교훈을 세상에 드러내놓고 가르쳤고 은밀히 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은 비밀 조직이나 모임을 통해 제자들을 구성한 것이 아니라 가르침에 따라서 그냥 자신을 따라다니던 자들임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너희가 고소하는 대로 따르겠다니 맘대로 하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제사장의 종이 예수를 손으로 치게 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손바닥으로 누군가의 뺨을 때리는 행위는 정말 매우 모욕적인 행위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하찮게 생각했는지 보여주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눈앞에 보고도 베드로는 침묵할 뿐입니다. 아까는 예수를 잡으려는 자를 칼로 베었는데 말입니다. 세상에 들어와 이 무명의 존재로 살아가면 정당한 일에도 분노하지 않고 순응해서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더 이상 얻을 것이 없었는지 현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예수를 보내게 됩니다. 그때 같이 불을 쬐던 사람 중 한 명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도 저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고 물어봅니다. 문을 지키는 여종과 같이 그들이 무슨 자격을 가지고 또 베드로를 신문하기 위해 물어본 것이 아니라 같이 다니는 것이 궁금해서 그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그러나 방향을 틀어서 나가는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첫 번째 부인과 동일한 표현과 감정으로 예수님을 부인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다른 공관 복음서는 전보다 더 강한 표현으로 부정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부정 장면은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그렇게 난 저런 인간, 저런 아주 표현 안 돼 있지만 저런 X 같은 인간은 난 상종도 모른다고, 전혀 모른다고 이렇게 표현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74절입니다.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마도 사도 요한은 베드로의 부인, 이 베드로가 부인한 이 장면을 조금은 건조하게 기술한 것은 베드로의 이 상처, 베드로의 상처를 잘 알고 있고 또 그와도 또 친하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를 고려하여 조금은 평이하게 기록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함으로 예수님의 예언이 성취되며 예수님이 모두에게 부인되는 상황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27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우리는 이 베드로의 부인을 보면서 매우 객관적인 시야로 평가를 합니다. 우리 또한 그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누구도 누구도 장담하지 못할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위험을 무릅쓰고 쫓아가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의 세 번의 부인은 그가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 서서 죽음도 무서워하지 않고 복음의 일을 최선을 다하게 하는 그런 그 도구로 쓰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에게 있는 어떤 죄책감, 미안함, 그리고 좌절과 절망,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하여튼 이런 좌절과 절망, 그리고 용서받은 그런 감사의 등등이 모든 것들이 그를 다시 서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가 뭐 이런 과정도 없고 전혀 실패하지 않고 그냥 바른 길로 그냥 FM대로 갔다고 한다면 오히려 정작 베드로가 홀로 서기를 할 때 넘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넘어졌기에 정작 중요한 때 넘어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베드로의 실수, 베드로의 좌절, 베드로의 어떤 그런 것이지만 그것을 예수님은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쓰임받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서 안나스에게 신문받는 과정 속에 보여지는 그림은 베드로와 예수와 안나스를 제외하고 다 무명의 존재들이 등장하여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으로 추정되는 무명의 제자도 베드로가 대제사장들에 오도록 역할을 하고 문지기 여종과 불을 쬐던 무명의 존재에게 베드로의 믿음을 또 시험받게 됩니다. 또한 무명의 존재인 대제사장인 아랫사람이 예수님의 뺨을 때리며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예수님마저도 당신이 죄 없음을 그리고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에 대한 해명을 전혀 하지 않으므로 스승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유일하게 베드로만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전혀 감당하지 못합니다.
베드로 개인의 어떤 불신앙의 문제로 귀결하기에는 우리와 같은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러분, 이 신앙의 문제는 소속의 문제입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를 부정하고 세상에 들어가면 계속 후퇴하고 양보하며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 부정하기가 어렵지 한 번만 부정하게 되면 몇 번이고 예수를 부정하며 강도를 높여가며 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의 길로 가게 되면, 반대의 길로, 그러니까 예수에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세상에서 예수의 길로 나아가면 핍박과 탄압은 더해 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간다면 믿음은 더욱 굳건해질 것이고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해야 하는지 생각하고 처음 부정하기 전에 내가 그리스도임을, 내가 그리스도의 다운 삶을 사는 것을 부정하기 전에, 그러니까 말로만 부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으로 부정하는 것도 똑같은 겁니다. 내가 예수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말해놓고 삶으로는 기독교다운 삶을 살지 않으면 이거는 삶으로 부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오히려 더 나쁜 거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하면서 삶으로 그렇게 살지 않으면 그건 더 나쁜 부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처음 부정하기 전에 깊게 생각하여 부끄러움 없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은 소속의 문제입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잘 깨닫고 그 소속에 맞는 믿음의 행동들을 아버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번 부인하는 게 어렵지만 한 번 부인하면 두 번, 세 번 그 이상도 하며 아버지 강도를 높여가며 예수와 또 예수의 제자된 삶을 부정하고 부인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제자됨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부정하지 않고 믿음의 길 또 신앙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길은 혼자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옵시고 믿음 주시고 아버지 신뢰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굳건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